예비장, 보리 농사의 길. 선남자 선여인들아, 장하고 기이하구나. 부처의 한량없는 지혜가 그대들 마음속 가운데 본래 있느니 어찌 이를 깨치지 못하는가. 화엄경 성기품. 이끄는 말, 바보도 깨치는데 당신은들 못 깨치랴. 첫 번째, 바보가 눈을 떴다니 이게 웬일인가. 반야심경 한 구절도 못 외워 쫓겨나던 바보 판타카가 법을 깨닫고 거룩한 아라한이 되었다니. 바보가 성불하였다. 이거 참 기막힌 사건 아닌가. 두 번째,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라는데 그 깨달음이 어디 있는가? 하늘로 올라갔는가? 심신산골, 토굴 속에 갇혔는가? 어찌하여 오늘 이 땅에는 깨닫는 이가 없는가? 어찌 성불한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가? 세 번째, 예비장은 근본을 바로 세우는 입지의 장입니다. 조금만 열심히 노력하면 바보도 깨달을 수 있고 성불할 수 있다. 이것이 불교의 근본 뜻입니다. 벗이여, 바보도 할 수 있는 걸 어찌 당신은들 못하겠습니까?
일과 바보 판타카가 눈을 뜨다. 선남자 선여인들아, 장하고 기이하구나. 부처의 한량없는 지혜가 그대들 마음 가운데 본래 있나니 어찌 이를 깨치지 못하는가. 화엄경 성기품. 판타카의 쓰는 빗자루. 어느 때 부처님께서 기원정사를 나서려는데 한 사내가 큰 소리로 울고 있었다. 대중 가운데 우둔하기로 소문난 판타카라는 수행자였다. 판타카야, 너는 왜 울고 있느냐? 부처님, 저는 형이 가르쳐주는 게송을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외울 수가 없습니다. 형은 저더러 희망이 없으니 돌아가라고 합니다. 부처님, 저는 어찌해야 합니까? 너는 오늘부터 내 곁에 있으면서 쓰는 빗자루란 말을 외우고 생각하여라. 그러나 어쩌랴, 판타카는 앞글자를 외우면 뒷글자를 잊고 뒷글자를 외우면 앞글자를 잊고 말았다. 판타카야, 너는 대중들의 처소를 쓸고 닦을 수 있겠느냐? 네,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 판타카는 매일같이 열심히 쓸고 닦았다. 그때마다 대중들은 그를 위하여 쓰는 빗자루, 쓰는 빗자루 하고 함께 외웠다. 날이 가고 달이 흘러서 판타카는 마침내 이 말을 외울 뿐 아니라 그 깊은 속뜻까지 생각하게 되었다. 쓰는 빗자루란 것은 티끌을 소제한다는 뜻일 것이다. 그럼 티끌은 무엇이고 소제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렇지. 번뇌가 티끌이고 지혜가 빗자루다. 내 이제 지혜의 빗자루로 번뇌의 티끌을 쓸어서 청정한 마음을 찾으리라. 부처님, 이제야 겨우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았는가? 쓴다는 것은 지혜의 빗자루로 번뇌의 티끌을 쓸어 제 마음을 찾는 것입니다. 착하다, 판타카야. 너는 이제 눈을 떴구나. 증일아함경 권 십이. 존엄한 창조의 주인. 우리는 이상하리만큼 나 자신에 관하여 자신을 갖지 못하고 주저하고 괴로워하는 일이 많습니다. 아마 이것은 현실적으로 자신이나 부모나 학교나 사회에서 요구하는 수준만큼 스스로 도달하지 못하는 불만감, 패배의식의 작용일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사이엔가 인간은 한갓 무력한 피조물에 불과하다. 스스로 한계와 불완전성을 지니고 있다. 라는 사고방식에 자신도 모르게 물들어버리고 맙니다.
나나 당신이 한번 이런 자기 열등의식에 순종하고 나면 우리는 이런 생각들에 묶여서 점차 더 나쁜 수렁으로 빠져들고 맙니다. 이 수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한 나와 당신은 질병, 실패, 불안 등의 재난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흔히 인류의 교사, 위대한 스승이라고 일컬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부르게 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적어도 하나는 그가 우리들의 이와 같은 패배의식, 열등의식을 아주 훌륭하게 치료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부처님의 학생과는 누구나 매우 훌륭한 성취 가능성을 본래 지니고 있다라는 생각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장하고 기이하구나. 부처의 한량없는 지혜가 너희 마음 가운데 본래 있나니 어찌 깨치려 하지 않는가. 부처의 한량없는 지혜를 우리는 불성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우리가 지닌 성취 가능성을 개발해가면 부처는 최고 절대의 경지로까지 발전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불성이라고 합니다만 이것은 신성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인간성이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모든 생명체는 본래 무한한 생명력, 무한한 창조 능력을 지녔다는 깊은 진실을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판타카의 경우를 통하여 이러한 생명의 참모습을 한낱 이론으로서가 아니라 생생한 체험으로 증거하고 계십니다. 당신 생명의 본성은 무한한 창조 능력이라는 진실을 받아들일 때 당신의 인생은 그 순간부터 스스로 놀라운 변화를 시작합니다. 재수 삼수도 모자라 뒷골목을 헤매는 저 형제들도 스스로 존엄한 창조의 주인이라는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할 때라야 우리는 서로 밝은 미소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